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가져왔냐면 여러분들께 맵툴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 생방송 때 저희가 박물관을 만들기 위해서 넓은 공터를 제작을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한동안 방치를 좀 해뒀습니다. 며칠 전부터 제가 따로 박물관에 전시될 아이템들을 모아봤습니다. 박물관에는 어떤 아이템을 전시를 할 예정이냐면 무기, 방어구, 액세서리, 도구, 보조장비, 그리고 귀중품하고 이벤트 아이템 등을 배치할 예정이고, 이제껏 얻지 못한 아이템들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박물관에 전시할 아이템들 중에서 가장 어렵다고 알려진 운명의 실을 얻어볼 예정입니다. 운명의 실이 이제 카드를 엮는 실인데 그 재료 아이템이 있어야만 보조 장비를 하나 만들 수 있어요. 무작정 돌아다닐 생각은 없습니다. 저에겐 맵툴이 있으니까 오늘은 맵툴을 사용해서 투명 구슬을 포함한 전설 아이템 재료들과 운명의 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맵툴을 적용하는 방법은 설명란에 적어둔 링크를 클릭하신 뒤 오른쪽에 적혀있는 도움말을 따라 하시면 되는데, 여기 있는 복사 버튼을 클릭해 폴더 경로를 복사해 주시고 윈도우 플러스 R키로 검색창을 열어서 컨트롤 V, 엔터 순으로 입력해 주시면 숫자로 되어 있는 폴더가 나오게 됩니다. 숫자 폴더 들어가서 맵 폴더 안에 0번 폴더 들어가 주시고 폴더 위쪽에 있는 주소창 한번 클릭, 모두 선택됐을 때 컨트롤 C로 복사, 다시 맵툴로 돌아가서 왼쪽에 로드맵 아래 Select File 눌러주시고 파일 탐색기가 열리게 되면 주소창 클릭, 컨트롤 V로 붙여넣기 엔터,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까지 플레이했던 모든 맵들이 나오게 됩니다. 본인이 보고 싶은 맵을 선택해서 열어주시면 맵 불러오기 성공. 왼편에 보시면 보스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거리를 나타내는, 보시면 코어로부터 65 타일 이내에 슬라임 보스가 존재한다는 원형 테두리가 나오죠. 이 원형 테두리에 이렇게 이곳에 슬라임 보스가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스뿐만 아니라 이쪽에 보시면 유령의 불꽃 아이템 재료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세 가지 바다였죠. 첫 번째 유적지 이 코어를 정확히 가리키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쪽도 코어를 가리키고 있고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코어를 가리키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크리스탈 meteor 운석 같은 게 떨어진 사막 지형 쪽에서 찾아볼 텐데 이게 1200 타일이라고 합니다. 룬의 노래를 만들 때 투명 구슬을 찾기가 되게 어려웠었잖아요. 투명 구슬. 여기 보시면은 전설 아이템을 보여주는 곳 아래에 어드밴스드 세팅이 있죠. 여기 커스텀 링이 있습니다. 여기에 550 타일을 적게 되면은 요렇게 테두리가 나오는데 550에서 600 정도의 공간에서 깨진 칼라라고 투명 구슬이 자주 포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맵을 한번 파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와우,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방사성 피해 이런 게 있어? 오! 오! 크리스탈 운석 조각. 이거 채굴 피해 몇 있어야 되죠? 이게 안 깨지는 거 보니까 채굴 피해가 좀 높아야 깨지는 것 같은데? 아, 그럼 이거 8개 모아서 조합을 하면은 저게 되는 거구나. 크리스탈 운석이. 크리스탈 운석 조각 결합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자. 짜란. 오, 크리스탈 운석 덩어리. 불빛 6에 방어력 마이너스 22.9%. 나와 주변의 모든 아군이 주는 피해가 22.9%가 늘어납니다. 딜량이 22.9%가 상승한다는 거구나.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크리스탈 메테오 코어로부터 1200타일의 둘레에 위치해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아, 이게 바닥에서도 나와요? 크리스탈 창? 땅 잘 파고 다녀야겠네. 뭐야, 또 나왔어. 오케이, 요렇게. 일단 이거 확실하네. 그러면 선사시대 크리스탈 창은 1750에 나온다는 게 일단 밝혀졌네요. 이어서 운명의 실 찾으러 갑시다. 가보죠. 아, 그래요? 안쪽? 오히려 안쪽에 있었던 것 같았어요? 그러면은 550에서 찾아보면 맞겠다. 550, 600 쪽이 맞겠다. 그 깨진 칼날하고 투명 구슬 있는 쪽 550으로 다시 세팅해서 찾아볼게요. 어? 아, 나왔다. 깨진 칼날 나왔다. 아, 확실히 550이네요. 550에 뭔가는 나오네. 보이십니까? 깨진 칼날. 요시. 바로 나왔죠? 쏙. 이걸 먹어야 영상을 찍어 올릴 거 아니? 와우! 자, 여기가 운명의 실이 있는 장소입니다. 요렇게 생긴 유적지가 있는데요. 가운데 운명의 실이 저장되어 있는 비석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 있는 미로벽은 채굴 피해가 충족되어야만 부술 수 있습니다. 네, 1280. 저는 1500 가까이 되니까 미로벽을 부숴서 들어가겠습니다. 요렇게롱. 만약에 이 미로벽을 못 부수시면 이쪽에 포탈을 깔아서 20분 기다렸다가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먹어볼까요? 이틀에 걸쳐서 모험을 떠난 저는 드디어 운명의 실에 다다랐습니다. 툭, 툭. 오! 아, 이 밑에 있구나. 짜잔.
오호호호, 동굴인 선지자 가면하고 운명의 실 이렇게 주네요. 그럼 이제 카드를 찾으러 가볼까요? 카드가 지금 광휘랑 절제가 없을 겁니다. 땅을 파고 댕겨야 돼요, 이번에. 다른 건 다 있는데 광휘랑 절제가 이제 사막맵에서 digging spot 바닥에 이렇게 X자 표시되어 있는 거 있죠? 거기를 파서 나오고 사막에 있는 물에서 낚시를 하면 얻을 수 있는 그런 카드들입니다. 광휘랑 절제 카드를 얻으러 가보겠습니다. 가보죠. 아니, 포탈 챙기자요. 어떻게 벽 이렇게 사이에 이렇게 껴있냐? 너무 치사한 거 아니냐? 뭐 아무튼 갑시다.
My shadows, they follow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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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darkness.